사다리도 한번 타장.
잠깐, 아빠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아빠 왜? 나 지금 방송 중. 어, 아빠. 아빠 또 술 먹었지?
어?
또 술 먹었지?
아니?
거짓말하네. 술 먹고 전화했지?
아니야. 아빠가 했잖아. 그 아빠한테 전화 한 번씩 전화 한 번 하라고 했잖아.
아, 쏘리. 이제 자주 할게.
부탁해요.
어, 아빠.
어.
밥 먹었어?
응, 먹었어. 엄마랑 같이 먹었어.
집이야?
어?
집이야?
아니, 공장이야.
아, 그럼 엄마가 왔어?
어.
어, 알겠어. 아빠 전화 자주 할게.
고마워.
어, 아빠.
어?
빨리 자.
어, 고마워.
어, 아빠 사랑해. 아빠 빨리 자.
응.
아빠 술 먹었잖아. 아빠 빨리 자. 끊어.
네.
어. 아빠 끊어.
어?
끊어.
아이, 네가 안 끊었어?
아빠 끊어.
아, 네가 끊어. 아빠 끊어야 돼?
어.
응, 알았어.
어. 아빠 끊어.
아니, 아빠 끊은 게 아니라.
아빠 나 방송 중이야. 빨리 끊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미안해.
어, 아빠 사랑해.
음, 무슨 이상 있으면 아빠한테 전화해줘.
알겠어.
응, 고마워.
어, 끊어.
음.
아빠 끊어!
아빠 끊었어.
안 끊었어!
어?
안 끊었어. 아빠 끊어, 빨리.
아빠 끊었는데?
<laughs> 알았어, 내가 끊을게. 어, 끊어. 아빠 빨리 자. 잘 자.
어, 누나 고마워.
어.
진짜 아빠 끊었는데?
아직 안 끊었어. 끊을게.
은호야, 아빠 진짜 전화 끊었거든?
어? 아직 안 끊었어.
그래?
어. 알겠어. 아빠.
응.
내일 일해?
응, 땐 일하지. 당연히 일하지. 그럼 안 일하냐?
아빠 엄마 거기에서 자?
어?
엄마 거기에서 자, 오늘?
어느?
어.
아빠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엄마는 갔어.
엄마 가버렸어?
아빠도 실망이야.
<laughs> 진짜 내가 그럼 엄마한테 말할게.
그런 거 말하냐, 그런 걸.
알겠어. 아빠 그럼 내가 전화 자주 할게.
너네 새끼 아빠가 약속했잖아. 일 년, 한 달, 하루에 두 번씩 약속했다고 전화 온다고.
알겠어. 전화 자주 할게. 아, 나 맨날 늦게 끄고 이래서 그렇지. 아침에 전화할게, 그러면.
아침에 전화 오고 아빠를 봤지. 근데 엄마가 고마운 게 뭐냐면, 어, 또 왔다 갔어.
엄마한테 잘해줘. 아빠 너무 못되게 하지 말고.
야, 이 사람아. 아빠가 무슨 엄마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나, 요즘에.
아빠는 너무 퉁명스러워.
응?
아빠는 너무 엄마한테 퉁명스러워.
그래?
어.
아빠도 좀 문제가 있어, 그냥. 엊그제 엄마 생신이 됐잖아.
어.
그래갖고, 아이고, 씨, 꽃다발 하나 사까 뭐 살까. 뭐 살 게 있잖아, 없어. 사고 엄마가 욕하니까.
뭘 욕해. 어, 아빠가 선물 사오면 엄마 좋아하지. 엄마가 나한테 자랑하는데 아빠가 선물 사오면.
옛날에 그랬어, 아빠. 엊그제도 엄마 생일 꽃다발 사고 뭐다. 또 사오면 뭐 이런 거 사오냐고. 그런 거 속상해갖고, 아유, 안 사고 그랬어.
꽃다발이라도 사오지 그랬어. 아유.
아, 난 딱 그랬어. 떡 사오면 사고 싶은데, 그 생각을 사람아, 얘들아, 꽃다발 사가지고, 이거 뭐라고 사왔냐, 그런 생각 딱 생각나더라고. 아이, 그래갖고, 아이, 미안해, 사람아. 그래갖고, 못 사줬어.
그럼 다음엔 사와.
아,
아빠 빨리 자.
사나야, 고맙다.
어? 뭐가?
응?
나도.
그냥 고마운 게 고마운 거고, 오늘 또 그냥 계속 아빠, 아따가, 이런 데 아따 갔어.
어, 알겠어. 아빠 이제 빨리 자. 나 이거 해야 돼, 일.
아, 그래?
어.
어, 그냥 다음 통화하자.
어, 아빠 사랑해. 끊어. 아빠가 먼저 끊어.
아니, 다음에 통화할 때.
내가 전화할게.
어, 그래, 사나 고맙다.
어, 어, 끊어.
굿나잇. 음.